네, 반갑습니다. 자, 크레딧코인이 지금 현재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지금 일주일 연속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지금 아무렇게나 들어갔다가 세력들한테 호되게 털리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현재 불장 장세가 왔고 다른 코인들도 이렇게 오르고 있는 와중에 지금 바닥 대비 어느 정도 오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지 오늘 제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크레딧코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금 지난 십일월 달에 알더블유에이 이슈로 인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점을 찍고 거래량을 터뜨리더니 주구장창 개미들만 털려나가는 하락을 만들어냈고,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으면서 쌍바닥을 찍고 지금 현재 차트를 들어올리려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 구간 같은 경우 어쨌든 이 구간에서 돌파를 계속해서 만들어냈던 구간에서 지금 지지가 나왔고, 이 지지를 받은 구간에서 이백 이엠에이의 지속적인 터치를 통해서 여기서 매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모습인데, 이번에는 저항을 주구장창 받던 이백 이엠에이를 완전하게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이번 경우는 좀 다르다고 볼 수 있겠고, 그거를 알에스아이로 본다면 지금 이런 구간에서 상승이 나올 때 오히려 과매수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지금 이 구간에 보십시오. 지금 과매수 구간을 찍지도 못하고 다시 한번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게 이백 이엠에이의 저항을 받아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이백 이엠에이를 돌파하는 이 시점 지속적인 상승세가 계속해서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구간을 보더라도 어쨌든 상장을 하고 지금 한 차례 떨어뜨리고 나서 매집을 어느 정도 했고, 그리고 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우선 걸릴 수 있는 자리는 지금 이 자리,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왔을 때 걸릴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걸리고 내려왔다가 이렇게 돌파를 하는 그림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우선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충분히 있고, 단기적으로 먹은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익절을 하고 다시 눌리는 구간에서 담아가면서 최종적으로 연말까지 들고 가는 그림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어쨌든 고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최고점에서 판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결코 작은 수익을 얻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돌파해서 더 크게 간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퍼포먼스 충분히 내줄 수 있겠죠. 지금은 어쨌든 상승을 한 번밖에 안 한 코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나아가서 상승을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 충분히 이뤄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준비를 하시면서 어쨌든 눌리는 구간에 계속 담아가면서 비중을 늘리시고, 지금은 첫 진입이기 때문에 우선은 칠월달 지나서 이제 팔월달까지 이어간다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또 이후 차트 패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따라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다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지난 유월 수익 챌린지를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천만 원을 투자하면서 수익률 이백구십사 퍼센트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도 모두 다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잘 만들어 가고 있고 이런 하락장 속에서 다시 반등세가 나오는 이 시점, 이런 코인들만 잘 먹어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확인하는 방법, 락업 해제를 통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길고 많이 힘드실 텐데 이제는 진짜 준비를 하셔야 할 때입니다. 자, 오늘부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부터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불장 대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더 길게 만들어 갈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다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 유월달 이백구십사 퍼센트 수익 만들어 드렸고 지금 칠월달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저 트레이더 요한이 직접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매매하기 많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빨리 참여하시는 분일수록 빨리빨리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지난 유월처럼 똑같이 여러분들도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멈추시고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참여하고 보내주시는 분들 바로 확인하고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